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숙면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웰크론 신정재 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웰크론은 천구백구십이 년 산업용 섬유 사업을 시작으로 해서 올해로 삼십이 년째 클리너, 리빙, 방산 사업을 선도하고 있는 그룹사입니다. 어, 현재 총 아홉 개의 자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는 산업용 플랜트 및 종합건설과 에너지 설비 부문을 운영하고 있는 웰크론 한텍, 해외 생산기지 및 글로벌 시장 진출 교두보인 웰크론 글로벌비나, 어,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기업 등이 있습니다. 어, 요즘은 많은 분들이 기능성 침구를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웰크론에서 생산하는 웰로시 소재는 머리카락의 백분의 일 굵기에 아주 가느다란 초극세사로 제직해서 주로 침대에 서식하는 집먼지 진드기를 원천 차단하는 고밀도 원단입니다. 어, 이 원단으로 만든 친환경 소재 웰로시 침구는 가볍고 부드러워서 잠이 솔솔 오는 마법과도 같은 그런 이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아이스 침구는 어, 고강도 섬유의 열전도성을 이용한 접촉 냉감 시트인데요. 침구 내부에 에어터널을 만들어 피부에 닿는 순간 열을 빼앗아 이 더위에 최대 칠 점 팔 도의 체온을 낮춰주는 획기적인 냉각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제품 출시 후 지난 사 년간 소비자들의 입소문을 통해 열 배 이상 판매 실적을 올렸고요. 지금은 여름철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웰크론은 극세사 알앤디 분야에서 국내외 통합 삼십여 건의 특허를 보유한 섬유 분야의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적외선이 반영구적으로 방출되는 춘천옥 제이드 침구를 출시했는데요. 사용 후 건강해진 많은 고객들의 후기가 마케팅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 국민이 웰크론 제이드 이불을 덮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어, 저희는 코로나 시기에도 매출이 크게 상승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웰크론의 사업 다각화였습니다. 어, 웰크론은 다양한 분야의 제조 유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때 미리 준비되어 있던 사업으로 위기를 기회로 극복해 왔습니다. 예를 들면 코로나 시기에 마스크와 마스크 필터입니다. 그리고 방산사업 또한 최근 K방산이 주목을 받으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의 경영 철학은 변화하지 않는 기업은 시장에서 생존할 수 없다입니다. 기업의 오 년 이상 생존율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이며 삼십 년 이상 생존율은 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웰크론이 삼십이 년간 생존할 수 있었던 비결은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화하며 매출 성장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홈 인테리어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급증했습니다. 어, 실제로 국내 수면 시장 규모도 이천십일 년 사천팔백억 원에서 지난해 삼조 원으로 여섯 배가량 커졌고요. 글로벌 슬리포노믹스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 사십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단순히 잠을 자는 것만이 아닌 어떻게 하면 잠을 잘 잘 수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웰크론은 고객들의 숙면을 위해 혁신적인 침구 소재 개발에 지속적으로 주력할 것입니다. 어, 요즘은 케이팝에 이어 K방역, K방산, K푸드 등 국내 제품의 인기도가 높아지면서 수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웰크론도 작년부터 아이스 침구 제품을 수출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지구 온난화에 따른 열대 기후현상을 겪으면서 제품 반응이 매우 뜨겁습니다. 오는 구월에는 프랑스 파리 국제박람회에 참가할 건데요. K-베딩 타이틀을 걸고 글로벌 시장에서 매출을 큰 폭으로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어, 저희 제품은 한 번이라도 사용하시면 바로 매니아가 되세요. 저희 회사에서는 최근에 시작한 마케팅 전략으로 소비자들이 웰크론 제품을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어, 고객 체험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첨단 소재 산실인 기술연구소도 방문할 수 있고, 그리고 원사부터 완성품까지의 철저한 생산 과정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침구를 직접 체험하는 과정을 통해서 왜 꼭 웰크론 제품을 써야 하는지에 대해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웰크론 제품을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고객 여러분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을 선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